네, 안녕하세요. 퍼스널 트레이너 김기웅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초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처음 운동을 시작하고 체중 감량이 유독 많이 일어나는 현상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정상적인 몸의 신진대사를 만들고 불필요한 성분은 빼내고 올바른 생활 패턴을 만들어 줌으로써 몸의 변화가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다이어트 초기 핵심이라 볼 수 있는 독성 물질 제거는 지방에 축적되어 있는 독소들이 제거됨으로써 지방 분해가 일어나줘야 하는데요. 보통 인스턴트, 패스트푸드에 들어있는 조미료, 식품, 첨가물에 길들여져 있다 보니 양념 종류만 제한해 주시더라도 독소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독소로 인해 간 수치가 일정 이상 넘어가면 재생보다 파괴되는 것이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피부 트러블이나 식도염, 관절 통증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특히 혈관의 탄성도가 떨어져서 과도하게 수축 활동으로 인해 혈압이 상승하고 혈액순환 장애로 몸의 상처, 즉 염증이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음주의 빈도가 또 높으신 분들은 간 기능이 저하되고 매일의 컨디션이 떨어지고 잠을 푹 잤는데도 불구하고 피곤함을 많이 호소하십니다. 사실 잠이라는 건 많이 자거나 적게 자는 것보다 수면의 질이 중요한데요. 소리를 최대한 잡아내고 빛을 완전히 차단한 상태에서 주무셔야 합니다. 또한 잠이 오지 않는데 억지로 잠을 청하지 마시고 정신이 깨어 있거나 육체적으로 덜 피곤하시면 오히려 일어나셔서 무언가에 몰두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생활 패턴 리듬을 찾아내시는 게 필요한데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하시고 피곤하더라도 다음날 조금 더 참으셔서 패턴을 찾아가시면 수면의 질 또한 잡아낼 수 있습니다. 특히 초반에 체중 감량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합성식품, 인스턴트 이런 음식의 과다 섭취로 인해 골격근 양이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근육량이 많은 것이 아니라 단백질의 과다 섭취로 인한 수치의 상승이라 보시는 게 맞을 거예요. 방부제, 첨가물들은 우리 몸에서 해독을 해야 하는데 간이 좋지 않다 보니 스스로 해독할 수 있는 기능 또한 상실하게 됩니다. 제1의 해독기관이라 할 수 있는 간이 피로해지거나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살이 더 찌는 체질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물만 마셔도 살이 찐다는 말은 있을 수 없는 말이지만 체감상 그렇게 느끼실 수는 있습니다. 간 기능 저하로 물을 마셔도 정상적인 흡수와 배출이 안 될 뿐더러 오히려 몸이 붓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우리 몸은 항상성이라는 기전이 있는데 염분의 과다 섭취나 반대로 너무 무염분 섭취로 인해 몸에서 정상적인 기능을 해야 하는 기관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몸에서 오작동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식을 통한 정상적인 흡수와 배출이 또 정상적인 몸일 때는 잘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체중인 분들은 이러한 흡수와 배출이 정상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음으로써 살이 찌고 똑같이 먹더라도 더 찌는 체질로 바뀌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간에서는 독소가 더 이상 퍼지지 않도록 모아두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 일정 수준의 역치점을 넘어서게 되면 기능의 장애가 오게 되고 해독할 수 있는 기능을 상실해 가는 것입니다. 또 하나 영향을 미치는 것이 다들 알다시피 술과 담배인데요. 담배는 끊을 수 있지만 술은 사회생활 하는 분들은 누구나 하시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방법은 술을 먹고 나서 반드시 물 한 잔을 마심으로써 체내 알코올이 오랜 시간 머물러 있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 노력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보통 체내 알코올이 3일, 4일 정도 유지되기 때문에 피로도나 회복 면에서 간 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중이 잘 빠지지 않는 분들이나 또 잘 찌지 않는 분들은 장내 세균에 대해서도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장내의 곰팡이라고 해서 나쁜 음식을 먹고 자라는 유해 세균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유해 세균이 많은 분일수록 살이 더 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요. 결국 장내 환경을 유익균, 즉 좋은 세균들이 머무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해서 건강기능식품으로도 시중에 많이 나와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무리 그래도 자연식품은 따라오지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기능식품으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원재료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고 효소식품으로 알려져 있는 음식들의 압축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건상 자연식품을 챙겨 먹기 힘든 분들을 제외하고는 굳이 약의 형태로 되어 있는 걸 먹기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먹는 것이 소화작용이나 흡수하는 면에서 더 좋다고 생각해요. 간이나 장, 이러한 기관들이 기능이 안 좋은 분들은 해독되었던 독소가 다시 재흡수를 통해서 몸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장이 건강해야 합니다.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장이 너무 좋지 않아서 오히려 살이 잘 찌지 않는 체질이었는데요. 성인이 돼서 이러한 이론적인 부분을 공부하고 나서 어릴 때 이러한 정보를 알았더라면 좀 더 음식도 잘 챙겨 먹고 라이프스타일도 더 개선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도 해봅니다. 지금 막 성장한 아이들에게 더 추천해주고 싶은 방법이 이러한 장관리법인데요. 특별한 노하우가 있기보다는 패스트푸드, 인스턴트를 멀리하고 반드시 물 섭취와 카페인, 탄산 이런 음료를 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구나 아는 것들이지만 진짜 중요성이나 왜 그런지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부족하다 보니 대중매체에서 나오는 대로만 그냥 안 좋구나라는 인식을 가지고 계신 게 일반적이라 봅니다. 사실 그보다 더 깊이 들어가면 실제로 안 좋은 음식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하는 작용들은 매우 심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편적인 예로 패스트푸드, 유산균을 억제하고 유해균 생성을 또 하게 됩니다. 음식을 바라볼 때는 이러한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단순히 맛있겠다, 먹고 싶다라는 생각보다 저게 왜 안 좋은지, 먹으면 내 몸에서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어서 한 번 더 참거나 멀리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호르몬 관련된 건데요. 세로토닌이라고 해서 안정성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장에서 생성된 90% 장 건강은 우리의 기분과 연관되어 있기도 합니다. 감정적인 변화가 크신 분들은 장 기능이 안 좋거나 대사가 원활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장에서 미생물의 생태계 변화가 역으로 그 사람의 정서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을 많이 먹다 보면 사람이 감정적으로 변하거나 공격적인 성향을 나도 모르게 형성하기도 합니다. 조리가 많이 될수록 첨가물도 늘어나게 되니 꼭 자연식품 그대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밥을 천천히 먹는 습관 또한 중요한데요. 독소는 과식으로 인해 쌓이기도 하고 우리 몸은 보통 20분 정도 시간이 지나야 포만감을 느끼는 포만 중추가 활성화됩니다. 밥 먹을 때도 이러한 원리를 이해한다면 천천히 먹어야 하는 이유를 한 번 더 상기해 볼 수 있겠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활성산소는 운동선수들이 운동을 과하게 해서 나오는 걸 알고 있지만 사실 과식이 만드는 요소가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운동을 많이 하면 단순히 근골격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는 있지만 생명과는 영향이 없습니다. 하지만 과식으로 인한 활성산소 증가는 심혈관계 질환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죠. 몸의 해독을 위한 시스템이 활성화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의 공통점이 바로 비만입니다. 특히 비만은 우리 몸에서 미량으로 필요한 부분이 부족해서 비만일 수도 있는데요. 보통은 영양 불균형이 심하고 무기질이라 불리는 칼슘, 칼륨, 황, 인 이러한 미량 성분들의 부족으로 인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워낙 다양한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문제로 결정짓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충분한 산소 공급을 통해 지방분해 호르몬 활성화를 시키고 지방분해될 때 필요한 효소가 자리 잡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심폐지구력 운동, 유산소 운동 또한 병행해 주셔야 합니다. 다이어트는 많은 과정이 필요합니다. 장황하게 설명드렸지만 정리하자면 첫 번째, 체내 독소를 제거해야 한다. 두 번째, 자연식품 그대로를 먹어라. 세 번째, 몸에 대해서 이해하고 다이어트에 접근해라 입니다. 이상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 조금은 알고 운동을 하고 식단 조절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영상 남겨드립니다. 다이어트 하는 분들 힘내세요. 운동을 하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꾸준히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트레이너 웅이었습니다.